자, 오늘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어, 우리 지난 시간에 어, 소수가, 소수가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나눠지는데, 무한소수 중에서 어떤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늘어지는 땡땡땡으로 표현이 되는, 그런데 그 땡땡땡이 일정한 배열을 가지고 있어서 규칙성을 띠고 있는 순환소수가 있다고 얘기를 했지, 그치? 그 순환소수에 표현하는 방법이 일정한 그 반복되는 숫자를 순환마디라고 하는데, 그 순환마디에다가 점을 찍어서 순환소수를 표현한다고 얘기를 했었지, 그치? 음, 그런데 이제 오늘은 유한소수를, 유한소수를 무한소수와 구분할 수 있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오늘 같이 공부를 할 거야. 자, 유한소수는 그러면 소수점 아래에 유한개의 소수점 아래에 숫자들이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런 애들은 예를 들어서 뭐 오분의 일이라는 애가 있다. 그러면 얘는 우리가 일 나누기 오를 했을 때 영 점 이가 되지, 그치? 그러니까 유한소수란 말이야. 그런데 이런 애들은 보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런 애들 보면 분모 분자에다 똑같은 수를 곱해서 십이나 백이나 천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지. 음, 그래서 십이나 백이나 천을 만들면 십이면 소수 한 자리가 되고 백이면 두 자리가 되고 천이면 세 자리가 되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야. 그 얘기는 유한소수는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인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다. 십이라는 것은 이 곱하기 오의 소인수 분해가 되기 때문에 십의 거듭제곱이 되는 애들은 소인수가 이나 오로만 돼 있다. 이로 돼 있을 수도 있고 오로만 돼 있을 수도 있고 이와 오의 곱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다. 어쨌든 이나 오로 되어 있, 있다. 유한소수는. 그래서 유한소수를 나타낼 수 있는 분수를 이제 공부해보면 일단 분수를 무슨 상태냐면 기약분수 상태로 만들어야 돼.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에 그 분수를 분모를 소인수 분해를 해서 소인수가 이 또는 오 뿐이면 이나 오로만 돼 있으면 걔는 뭐라고 간주를 한다? 유한소수라고 본다. 그런데 이나 오가 아닌 다른 소인수가 있다면, 그 이외에 다른 소인수가 있다면 걔네들은 뭐가 된다? 무한소수 중 순환소수가 된다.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거야. 자, 이해되지, 그치? 어, 유한소수는 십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 그런데 그 십이라는 거는 이와 오의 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유한소수인 애들은 분모를 소인수분했을 때 이나 오로만 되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한소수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할 때 일단 분수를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에, 기약분수가 아니면 안 돼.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서 소인수가 이나 오로만 돼 있으면 유한소수, 이나 오가 아닌 다른 소인수가 있으면 순환소수라고 한다는 거지. 됐지? 자, 그래서 이렇게 약분을 해야 되는 기약분수 상태가 아닌 경우는 기약분수를 먼저 만든 다음에 분모를 소인수 분해하는 거야. 이해되지, 그치? 그런데 얘를 만약에 우리가 십, 백, 천을 만들 때 자, 이 곱하기 오는 십이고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은 십의 제곱이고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은 십의 세제곱이야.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경우에 내가 이거를 십의 거듭제곱인 십, 백, 천으로 만들려고 하면 여기는 지금 이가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는 오가 두 개가 있지? 그럼 이 개, 지수의 개수가 같아야만 십의 거듭제곱으로 만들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얼마를 더 곱해서 소수로 만들 수 있냐 하면 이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하나가 더 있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 하나를 더 곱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라서 십의 제곱이 돼. 그리고 일, 이는 이가 되겠지. 그래서 백분의 이라서 영 점 영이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여기 보면 사분의 삼은 소인수 분해를 기약분수인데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분모가 이의 제곱이 있지. 그치? 그런데 선생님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나 이 곱하기 오가 십이고 이가 두 개, 오가 두 개 있어야 십의 제곱인 백이 된다고 했어. 근데 여기는 이의 제곱만 있으니까 얘가 만약에 십의 거듭 제곱으로 되기 위해서는 오에 대한 지수가 똑같은 이 제곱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오의 이 제곱이. 그치? 오의 이 제곱이. 그럼 얘가 얼마가 된다고? 십의 제곱인 백이 되고 오, 오, 이십오. 이십오에다 삼을 곱해서 칠십오니까 답은 영 점 칠오가 되겠지. 그치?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음, 지수를 같게 만들어주는 거 그거 신경 써서 문제를 풀면 돼. 자, 그 다음에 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인지 아닌지를 이제 판단을 해보는 거야. 자, 일단 처음에 뭐라고 했지? 기약분수인지 아닌지를 먼저 보라고 했으니까 기약분수인지 아닌지 보는 거야. 기약분수인지 봤더니 기약분수야. 어, 그러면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니까 분모를 소인수분해 하는 거지. 자, 이십을 소인수분해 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일이 돼. 이나 오로만 돼 있으면 이 또는 오 이외의 소인수가 없지. 그렇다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지. 자, 밑에 한 문제만 더 보면 기약분수인데 열여덟을 소인수분해를 해봤더니 이의 이 곱하기 삼의 제곱분의 오가 됐어. 분모에 이 또는 오 이외의 소인수가 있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없다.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해되지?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유한, 유한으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은 순환이라고 쓰자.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돼 있는 상태일 경우에 보면 일단 기약분수인데 약분이 되지 않으니까 기약분수인데 분모에 이나 오 이외에 다른 소인수가 있다. 그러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얘는 순환이 되겠지. 자, 이나 오가 아닌 다른 애가 있어서 순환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일단 보니까 약분이 일단 돼. 항상 기약분수인지를 먼저 보라고 했지?
그렇게 해서 약분을 하고 났더니 삼 곱하기 오분의 이야. 그런데 분모에 이나 오가 아닌 다른 소인수가 있지? 그러니까 유한이 아닌 거야. 이것도 순환이겠지. 자, 그 다음 사십칠 번. 약분을 해야 되겠지? 자, 오가 두 개 있고 오가 하나 있어. 그렇다면 이거 하나 지울 수 있다. 음, 그러면 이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일이 돼. 이나 오로만 되어 있지? 그리고 유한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유한 할 수 있겠지, 그지? 소인수분해가 안 돼 있는 거는 기약분수 상태에서 소인수분해를 하면 되고, 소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상태의 분수라면 약분을 할 수 있는 경우 약분을 해주고, 분모에 이나 오로 되어 있는지 이나 오가 아닌 다른 소인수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다른 것이 있으면 순환, 이나 오로만 되어 있으면 유한, 이렇게 판단하시면 된다. 그 다음 분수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구하기. 자, 이건 뭐냐면 어떤 분수가 있는데 이 분수에 어떤 자연수를 곱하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대. 그때 어떤 자연수를 곱하면 유한소수로 만들 수 있을까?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을 구하시오. 어, 이 문제는 기약분수 상태에서 분모를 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으로 소인수 분해가 됐어. 이나 오가 아닌 다른 소인수가 있지. 삼. 그럼 이 삼을 만약에 없앨 수만 있다면 지금은 순환소수이지만 유한소수가 될 수 있겠지. 그러면 가장 작은 수 삼을 곱해주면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유한소수가 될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원래는 삼으로 나눠주는 가장 작은 수가 삼인데 여기는 삼의 배수이면 모두 다 사실은 다 되는 거야. 근데 그 중에 가장 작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답은 삼이 된 거지. 자, 네모칸을 채워보면 분모의 소인수가 이 또는 오뿐이어야 하므로 x는 이 또는 오뿐이어야 하므로 삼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 삼의 배수이어야 한다. x가. 따라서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은 삼이다. 자, 하나만 더 풀어보자. 밑으로 내려와 봤더니 여기 보니까 여기 어떤 자연수 x를 곱해서 가장 작은 자연수 x를 곱해서 유한소수가 되게 하려고 한대. 그럼 지금 보니까 뭐 약분을 하나 하더라도 약분을 하더라도 칠도 이나 오가 아닌 다른 소인수고 십일도 이나 오가 아닌 다른 소인수라서 얘네들 때문에 지금 유한소수가 될 수 없어. 그렇다면 칠도 없앨 수 있어야 되고 십일도 없애야 되니까 칠과 십일의 최소 공배수가 가장 작은 수, 수가 되겠다. 자연수가 되겠다. 그치? 그러면 칠십칠. 답이 칠십칠이 되겠지. 그치? 자.